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6차시 국어 수업 시간입니다. 지난 15차시에서는 품사 학습 정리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 다들 복습을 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학습 정리 두 번째에 해당하는 품사 게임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러분에게 이 파일을 전부 나누어 주고 직접 집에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었는데 이 파일 확장자명이 플래시 파일이라서 그런지 여러분한테 전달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선생님이 직접 게임을 하면서 여러분들은 내가 게임을 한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시청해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대도서관처럼 진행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한번 재미있게 게임을 통해서 품사 학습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롱이가 어딜 갔지? 여기서 기다린다고 했는데.
가방을 눌러볼게요. 아이템이 있네요.
아니!
초롱이는 품사성에 갇혀있다. 품사성에 있으니 구하고 싶거든 9개의 관문을 통과한 다음 품사성으로 오라. 하하하. 과연 여기까지 올 수 있을까?
넘어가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이 소리가 안 들리고 있거든요. 녹화 중에는. 선생님이 진행을 느리게 하거나 갑자기 빠르게 해도 이해해 주세요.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합니다. 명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모양이지요.
다음 구름들 중에서 명사에 해당하는 단어를 모두 찾아 눌러보세요.
구름들 중에서 명사에 해당하는, 자, 명사, 사물의 이름에 관한 품사죠. 이 나무는 뿌리가 깊다. 자, 사물이나 개념의 이름은 나무. 혹시 또 있나요? 뿌리. 인 것 같은데요. 네, 맞췄네요. 자, 그 다음 명사를 또 찾아볼게요. 철수는 야구를 좋아한다. 철수, 야구. 이 정도는 여러분도 다 맞출 수 있죠. 마음속으로 맞춘 거 맞죠? 자, 또 명사를 찾아볼게요. 꿈은 우리 인생의 보배이다. 꿈, 인생, 보배.
통과했습니다. 다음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중 나비를 넣을 수 없는 곳은 어디인가요?
자, 나비를 넣을 수 없는 곳. 나비는 예쁘다. 초롱이는 나비를 좋아한다. 아름다운 나비가 되었다. 오늘은 눈이 나비 내린다. 너무 쉽죠? 오타네요. 정답을 찾아 눌러보면 정답은 오늘도 어김없이 종이치네요.
명사는 형태가 고정되어 변하지 않고 조사가 붙어서 문장에서 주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면서 아름다운 나비처럼 관형어의 꾸밈을 받습니다.
자, 나비는 이라고 말이 되면서 주어가 만들어졌고 나비를 이라고 하면서 목적어가 만들어졌네요. 나비가 되었다. 되다라는 말 앞에 오는 걸 보어라고 하거든요. 이건 아직 여러분들이 1학년이라서 몰라도 되는데 말이 됐고요. 마지막은 말이 안 되는 거였죠. 자, 1-2도 통과. 대명사입니다. 명사를 대신하는 말이죠.
다음 두 친구의 대화에서 사람이나 사물, 장소의 이름을 대신하는 말에 마우스를 눌러보세요.
자, 대명사를 찾아봅시다. 서로 대화를 한다고 하는데 대명사 찾아볼게요. 자, 슬기라는 말은 뭘까요? 사람 이름이니까 명사입니다. 너를 보니 반갑다. 자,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너죠. 자, 어디에 가니? 품사성에 간다. 그곳이 가깝니? 자, 어디? 품사성. 이건 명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곳. 품사성이라고 하는 곳을 대신 나타내주는 그곳. 통과했네요.
다음 그림 속의 단어 중 사람을 대신하는 인칭 대명사를 찾아봅시다.
자, 인칭 대명사입니다. 사람을 대신해주는 명사인 대명사가 되는 거죠. 자, 너, 나, 너, 우리. 이거 정말 대명사, 인칭 대명사의 기본입니다. 군인, 명사죠. 이런 복장을 하고 나라를 지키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명사입니다. 저분, 저분, 이분, 저분은 대명사입니다. 나, 당연히 대명사죠. 이렇게 네 가지는 다 대명사입니다. 통과했네요. 여기서 혹시 틀린 사람 있습니까? 있으면 안 됩니다.
다음 중 대명사 당신을 넣을 수 없는 곳은 어디인가요?
자, 당신이라는 대명사를 넣을 수 없는 곳을 찾아볼게요. 당신은 예쁘다. 슬기는 당신을 좋아한다. 범인은 당신이 아니다. 당신의 모습은 아름답다. 이제 당신 덥구나. 너무 쉽네요.
대명사는 형태가 고정되어 변하지 않고 조사가 붙어 문장에서 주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면서 관형어의 꾸밈을 받습니다.
당신이란 말은 누군가를 꾸며줄 수 있는 말은 아니죠. 보통 이런 자리에는 무척 덥구나 이런 식의 말이 나오는 법이죠. 밤에 꿈에 나올까 봐 무섭네요. 정말 무섭게 생겼습니다. 2-3도 통과. 아이템을 획득했습니다. 톱이네요. 이번엔 수사에 대해서 통과를 해봅시다.
다음 슬기의 말 중에서 수량이나 순서를 가리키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자, 수량, 순서 모두 수사에 관한 낱말들을 찾아보는 것이죠. 장승이 하나, 둘, 셋. 자, 장승이란 말은 뭐죠? 이렇게 생긴 녀석들을 가리키는 명사죠. 하나, 둘, 셋은 수사입니다. 첫째와 셋째는 예쁜 모자를 썼네. 우리 순서를 가리키는 말도 수사인 거 알고 있죠? 아이템을 사용하네요. 네, 톱을 사용하지도 않은 채 놓쳤습니다. 1-1 통과.
다음 중 하나, 둘, 셋이란 단어를 넣을 수 없는 곳은 어디인가요?
자, 하나, 둘, 셋이란 단어를 넣을 수 없는 곳을 찾아봅시다. 하나가 모자를 쓰고 있다. 한 명의 사람이 쓰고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가 모자를 쓰고 있다. 둘이 모자를 쓰고 있다. 그 다음에 사과 하나를 먹었다. 얼굴이 하나 변했다. 얼굴이 둘 변했다. 내 대답은 하나이다. 자, 몇 번일까요? 3번이 말이 안 되는 것 같네요.
수사는 명사, 대명사와 마찬가지로 형태가 고정되어 변하지 않고 조사가 붙어 문장에서 주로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로 쓰입니다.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이거 어떻게 보면 한 명의 얼굴이 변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완전 불가능한 것은 아닌 것 같은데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문장은 워낙 완벽하게 말이 잘 되고 있어서 답을 고르라면 세 번째 걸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뭐죠?
잠깐만 통과. 수사를 건너뛰고 이번에는 자, 체언의 개념을 학습 정리하는 시간이네요. 명사, 대명사, 수사를 묶어서 체언이라고 하는 것 알고 있죠? 특성이죠. 첫째, 형태가 고정되어서 변하지 않고요. 둘째, 관형어의 꾸밈을 받고요. 셋째, 조사가 잘 붙죠. 조사가 붙어서 문장에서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엔 동사입니다.
다음에서 동물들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 중 동사를 모두 골라보세요.
동물들을 표현하는 단어 중에서 동사를 골라보라고 하는데, 자, 움직임이 나타난, 움직임이 드러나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무섭다, 움직임 없죠. 달리다, 달리는 거 움직임이 있죠. 크다, 큰 것도 상태지 뭐 움직이지 않고요. 먹다, 먹는 건 열심히 입 움직여야 되죠. 생각하는 거 우리 뇌가 열심히 굴러가야 됩니다. 가는 거 뭐 움직여야죠. 자, 통과하면서 아이템 검을 얻었네요. 갑자기 머리 4개의 코브라가 나타났습니다. 메두사 같은 건가? 아이템을 사용해 봅시다.
다음의 동사 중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부분과 변하는 부분이 구분되는 곳을 눌러보세요.
동사는 다 변하죠. 형태가 변하는 부분이 있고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고 뭐 그렇습니다. 먹는구나 라고 하는 이 동사에서 안 변하는 부분과 변하는 부분을 구분짓는 선을 눌러보는 것인데, 먹는구나, 먹네, 먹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먹까지는 변하지 않고 이 뒤에 건 다 변하죠. 여기서 끊어줘야겠네요. 달리다, 달린다, 달리냐, 달리고, 달리어서 이런 식으로 달리까지만 변하지 않습니다. 요 뒷부분은 다 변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가다, 가고, 가니, 가냐, 가서, 가았다 뭐 이런 식으로 가까지가 안 변하죠. 뒷부분은 변합니다. 보았다, 보냐, 보고, 보니. 쉽죠, 여러분? 선생님 혼자 너무 신나게 푸는 거 아니겠죠? 세상 귀엽네요.
가뿐하게 부서를 물리쳤습니다. 다음 단계. 바구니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자, 예상했던 대로 형용사 가볼게요. 자, 바구니 타고 열쇠 가지러 가봐야 되겠습니다.
다음의 단어 중 형용사를 찾아보세요.
형용사를 찾아보라고 합니다. 형용사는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주는 단어죠. 걷다. 이 움직임이 있는 거죠. 동사입니다. 푸르다. 푸른 거는 푸른 상태를 알려주죠. 형용사 되겠네요. 아, 또 종이 치는데 대충 들으면서 진행할게요. 자, 생각하는 건 아까도 말했지만 동사죠. 뇌가 막 움직여야 돼요. 그립다, 피다. 저 피는 거 꽃이 피는 거겠죠? 꽃이 움직여야 되니까 동사겠네요. 그리운 것은 내 마음이 뭔가를 영어로 치면 미스에 해당하는, 그리운 상태니까 missing에 해당한다고 봐야겠네. 자, 요것은 상태입니다. 그리운 것. 그래서 형용사입니다. 자, 우는 것 동사죠. 아름다운 건 형용사죠. 열쇠 얻었네요. 주인공에게 시련이 닥친 듯합니다. 어쨌거나 통과. 플라나리아처럼 생겼네요. 귀여운데 도마뱀인 것 같아요.
다음의 형용사 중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부분과 변하는 부분이 구분되는 곳을 눌러보세요.
다음에 형용사 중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부분과 변하는 부분이 구분되는 것을 눌러보세요. 아까 동사처럼 형용사도 가변어니까 어떤 부분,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하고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하지요. 자, 어간과 어미 사이에 경계가 되는 부분을 잘라주면 되는 것입니다. 무덥구나, 무덥냐, 무덥고, 무더우니, 무덥까지가 변하지 않는다고 해야 되겠어요. 무더운이라고 하면서 아까 선생님이 방금 이 비읍이 변하는 것을 보았는데 어쨌거나 여기까지는 안 변한다고 봐야 돼요. 아름답지, 아름답고, 아름답냐, 여기서 자르면 되죠. 짧으면 짧냐, 짧고, 짧아서 여기까지가 안 변하죠. 슬프지만 슬프니, 슬프고, 슬프어서, 슬프까지 안 변해죠. 쉽죠?
아이템이 하나같이 무시무시하네요. 통과. 자, 동사 형용사를 방금 우리가 통과했는데 합쳐서 용언이라고 하죠. 사용하는 말. 용언의 개념은 동사 형용사를 묶어서 용언이라고 하고요. 용언은 형태가 변한다는 게 정말 큰 특징이죠. 동사 형태를 이리저리 변신시키는 것을 보고 우리 활용이라고 합니다. 눌러볼까요? 활용이란 입다, 입고, 입는구나, 입었다, 입게, 입어라 처럼 변하지 않는 부분인 어간에 어미가 붙어서 형태가 변하는 것입니다. 요 꼬리에 해당하는 어미는 계속 변하는 부분이죠. 새 옷을 입는다, 입느냐, 입어라, 입자, 입는구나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문장에서 주로 서술어가 됩니다. 어쩌고 어쩌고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설명해주는 서술어가 됩니다. 그리고 방금 했는 것처럼 어간, 어미로 나눌 수 있죠. 동사와 형용사 구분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데 형용사는 청유형, 불가능한 거 알죠? 움직이지 못하는데 뭐 하자고 어떻게 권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명령형, 역시 움직이지 못하는 녀석 보고 뭐 하라고 명령할 수 없는 거죠. 철수야 일어나라. 일어나는 건 동사니까 가능해요. 철수야 일어나자. 뭐 이렇게 권할 수가 있죠. 같이 하자고. 움직임이 가능한 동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착해라. 이거 우리가 정말 많이 틀리게 사용하고 있어서 이거 자연스러운데요 선생님이라고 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 알죠? 착해라가 아니고 착해져라 라고 해서 동사로 바꾸면 말이 되지만 착해라 이건 안 됩니다. 오늘부터 착하자 안 됩니다. 틀리는 말입니다. 오늘부터 착해지자 이렇게 하면 이제 말이 되는 거죠. 동사로 바꾸면. 그 다음 두 번째 형용사는 어미에 니은이랑 는다를 붙일 수 없다고 하는데 밥을 먹는다 는 이제 현재를 의미해주는 지금 먹고 있다는 뜻을 알려주는 이 현재 시제 는이 붙어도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그렇지만 형용사는 아름답는다, 지금 뭐 아름답다는 뜻인 것 같은데 아름답는다 이런 거 말이 안 되죠. 자, 용언 정리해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 게임 하고 싶은데 그 다음 게임이 되는 이 SWF 파일이 선생님에게 없어요. 누가 좀 구해주면 참 좋겠는데 없습니다. 굉장히 옛날 교과서 자료입니다. 자, 여기까지 게임을 통해서 재미있게 학습을 해봤고요. 여러분도 이 게임 다시 보면서 또 잘 몰랐던 거 있으면 다시 복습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